Die.
Die.
빙.
받아. 빨리 좀 하지.
Die.
체.
거참. 달려보자고.
콜. 여덟 끝.
굿빙. 이러다 부자 되는 거 아니야? 좋은 게 왔네. 하프.
먼저 주고요.
콜.
Die.
Die.
이길 수 있으려나?
싸게 싸게 지르란게.
Die. 이런 판도 있어야지.
크게 크게 가보자고.
Die.
죽어.
하프.
죽소.
아따 받는다게. Max.
이길 수 있으려나? 안 좋네. 죽어. 이런 판도 있어야지.
크게 크게 가보자고.
Die.
하프.
Die.
Die.
아따 받는다게. 빙 한단게.
Max.
Max.
독사.
일삼광땡!
다음 판은 쉽지 않을걸. 기대해볼 만한데?
크게 크게 가보자고.
죽어.
받아.
가요이.
콜.
콜.
체크.
거참. 기본만.
저게 겁나는디.
콜. 여덟 끝인디.
장사.
굿빙.
다음 판은 쉽지 않을걸.
먼저 주고요.
빙.
콜.
죽어.
Die.
체크.
Half.
콜. 일곱 끝인디.
사구.
이길 수 있으려나?
Die.
에, die.
하프.
아따 받는다게.
새끝.
여덟 끝인디.
다음 판은 쉽지 않을걸.
기대해볼 만한데?
참말로.
빙.
쿼터.
하프.
Die.
받자고.
갑시다.
책.
죽어요.
거참, 맥스.
받자고. 천하무지약 삼팔광대.
장빙. 다음 판은 쉽지 않을걸?
다이.
다이.
죽어. 빨리 좀 하지.
하프.
달려보자고.
콜. 자, 긴장들 하셔.
달려보자고.
Die.
이런 판도 있어야지. 하프.
죽었어.
콜.
아들.
Die. 이번 판은 여기까지.
Die.
이런 판도 있어야지. 하프.
콜.
죽어. 콜.
죽었어.
죽어.
싸게 싸게 지르란께.
콜.
굿빙.
장빙. 다음 판은 쉽지 않을걸? 기대해볼 만한데?
크게 크게 가보자고.
하프. Die. 안 좋네.
올립시다.
죽어.
콜.
둘.
맥스 콜.
거참.
다섯 끝인디.
굿빙.
장빙.
그걸로는 어림도 없지. 기대해볼 만한데? 달려보자고. 이번 판은 여기까지.
콜. 아들.
거참. 쿼터. 콜.
아따 받는다게.
장빙. 장사.
내 패는 가보라네.
그걸로는 어림도 없지. 달려보자고. 콜. Die.
아들.
충분하겠지?
죽어.
죽어야겠다. 이기기 참 쉽죠? 이번 판은 여기까지.
죽어. 하프.
콜. 하프.
맥스.
콜. 독사.
굿빙.
다음 판은 쉽지 않을걸? 좋은 게 왔네?
크게 크게 가보자고.
달려보자고. Die, die.
아따 받는다게. 죽어.
거참. 이기기 참 쉽죠? 하프. 받아야지. 죽어.
참말로.
충분하겠지? 달려보자고. 콜. 구사. 여덟 끝.
이거 만만치 않겠는걸?
이길 수 있으려나?
기본만. Die.
Max.
Die. 이런 판도 있어야지.
되게 크게 가보자고.
콜.
Die.
죽어. 거참.
되게 크게 가보자고.
Max.
Die.
이기기 참 쉽죠? 기대해볼 만한데?
Die.
Die.
기본.
콜.
하프. 이 정도는 받아야죠.
콜.
확인할게요.
죽어.
거참. 달려보자고. 안 좋네. 죽어. 이기기 참 쉽죠? 기대해볼 만한데? 달려보자고. 빨리 좀 하지.
죽어.
질러볼까?
Die.
아따 받는다게.
하프.
Max.
콜.
콜. 이길 수 있으려나?
내 끝. 내 끝.
여덟 끝인디.
다음 판은 쉽지 않을걸? 죽어.
참말로.
빙, 받아.
하프.
기본.
받아.
한 끝.
새끝. 아, 내 돈! 좋은 게 왔네. 죽어.
빙.
하프.
죽어요.
콜.
콜. 체크.
거참. 따라오시게.
콜.
죽어.
장빙.
가보.
그걸로는 어림도 없지. 달려보자고.
바다.
콜.
죽어.
참말로.
거참. 거타.
콜.
죽어.
장사.
국빙.
다음 판은 쉽지 않을걸.
Die.
이번 판은 그만.
하프.
참말로.
죽어. 이런 판도 있어야지. 죽어.
빙.
받아.
콜.
어디 판 좀 키워볼까?
Die.
이 정도는 받아야죠.
이제 물러설 수 없다.
거참. 기본만.
이번 판은 쉬어갈래요.
하프.
콜. 가보.
장빙.
다음 판은 쉽지 않을걸.
Die.
Die.
삥 받아라.
콜.
Die.
이길 수 있으려나? 받아.
새끝.
여섯 끝. 아이고, 감사합니다. 좋은 게 왔네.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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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삥 받아라.
하프.
받아.
이길 수 있으려나? 콜.
다섯 끝.
일곱 끝. 아이고, 감사합니다. 기대해볼 만한데. 달려보자고.
받아.
콜.
Die.
얼른 죽자.
거참. 거타.
이번 판은 쉬어갈래요.
Max.
안 좋네. 죽어. 이런 판도 있어야지.
Die.
기본.
콜.
콜.
Die.
빙. 이길 수 있으려나? 빨리 좀 하지.
얼른 죽자.
받아. 구땡. 일곱 끝. 아니! 좋은 게 왔네. 달려보자고.
얼른 죽자.
콜.
Die.
받아.
죽어. 콩땡. 하프.
죽어.
이기기 참 쉽죠?
죽어요.
Die.
콜.
달려보자고. 받아. 빙. 충분하겠지?
콜.
달려보자고. Die. 빨리 좀 하지.
이리 콩. 가보.
구사. 이거 만만치 않겠는걸? 이길 수 있으려나?
이번 판은 쉬어갈래요.
끝발 안 서네.
이런 판도 있어야지. 빨리 좀 하지.
갑.
콜.
콜.
이번 판은 그만.
콜.
체크.
거참. Max.
Die.
Die.
타이.
이기기 참 쉽죠?
타이.
달려보자고.
하프.
질러볼까?
콜. 콜.
이제 물러설 수 없다.
거참. 풀.
Max.
Max.
Die. 알리.
구사.
한 끝.
이거 만만치 않겠는걸?
체크.
이길 수 있으려나?
칠사 암행어사.
두 끝. 다음 판은 쉽지 않을걸?
기대해볼 만한데?
Die.
빨리 좀 하지.
하프.
받아. 달려보자고. 빨리 좀 받아보자꾸나.
한방 하지. 콜.
떴다 창땡. 죽어야겠다.
풀.
Die. 이기기 참 쉽죠? 기대해볼 만한데? 달려보자고.
받아.
받아. Die.
이길 수 있으려나?
빙 die. 따라오시게.
안 좋네. 죽어.
이런 판도 있어야지.
다이.
판 좀
달려보자고.
안 좋네.
키워보자. 합.
죽어.
Die.
이 정도는 받아야죠. 풀.
이리콩.
독사.
여덟 끝.
다음 판은 쉽지 않을걸? 좋은 게 왔네.
Die.
더 크게 놀아볼까?
받아.
죽어요.
아포.
합.
콜.
죽을 줄 알았나?
콜.
이 정도는 받아야죠. 땡 잡으러 가자.
장사라고 들어봤나?
땡잡이.
일곱 것.
다음 판은 쉽지 않을걸?
얼른 죽자.
죽어.
삥.
다이.
죽어.
이런 판도 있어야지. 달려보자고.
Die.
아포.
달려보자고.
아쉬워라, Die.
콜.
받고.
떴다 콩땡.
풀.
외로워서 죽을란다.
Die. 이기기 참 쉽죠?
죽어.
삥.
죽고.
Die.
Die.
이런 판도 있어야지.
죽어요.
기본.
합.
콜. 콜.
기본만.
초참.
이리콩.
콜.
땡잡이.
독사라고 들어봤나?
가보.
다음 판은 쉽지 않을걸?
좋은 게 왔네. 하프 한번 가보실까?
에, die. 죽어요.
달려보자고.
콜.
한번 가보자꾸나. 체크. 한번 가보자꾸나.
거참.
풀. 빨리 좀 하지.
안 좋네.
한번 가보자꾸나.
죽어.
우사.
알리.
이거 만만치 않겠는걸.
거참.
두 끝.
알리.
그걸로는 어림도 없지. 좋은 게 왔네. 달려보자고.
콜.
죽어.
이 정도는 봤죠?
떴다 광땡. 달려보자고.
에, die. 콜!
일삼광땡.
장사.
그걸로는 어림도 없지. 기대해볼 만한데.
죽어.
달려보자고.
Die.
받.
이 정도는 봤죠?
거참.
풀.
죽소!
에, die.
이기기 참 쉽죠?
Die.
빙.
쿼터.
뒤져보라.
이 정도는 봤죠? 콜. 슬슬 워밍업.
이 정도는 받아야죠.
하프. 에, die.
이 정도는 받아야죠. 가보.
삼땡!
다음 판은 쉽지 않을걸.
하프.
뒤져보라.
죽어.
콜.
판 좀 키워보자. 하프.
콜. 콜. 거참. 쿼터. 이 정도는 받아야죠.
Max.
콜. 안 좋네. 죽어. 장땡.
알리라고 들어봤나?
다음 판은 쉽지 않을걸.
죽어.
하프.
콜.
콜.
거참.
아, 너무 힘쓰지 말어.
콜.
으따, 죽어요.
이 정도는 받아야죠. 가보.
가보.
그럼 나도 다 방법이 있지. 이길 수 있으려나?
내 끝.
새끝.
그걸로는 어림도 없지.
하프. 콜.
뒤져보라.
콜.
이길 수 있으려나?
Die. 달려보자고.
에, die.
이런 판도 있어야지.
기대해볼 만한데?
Die.
뒤져보라.
하프.
콜. 이길 수 있으려나?
빙.
콜.
일곱 끝.
다섯 끝.
아, 내 돈! 기대해볼 만한데?
하프.
콜.
Die.
하프. 콜.
뭘까?
체크.
죽소.
거참.
달려보자고. Die. 이기기 참 쉽죠? 기대해볼 만한데?
하프. 받아.
Die.
죽어.
거참. 쿼터. 빨리 좀 하지. Die.
이기기 참 쉽죠?
죽어.
올리오.
Die. 죽어.
하프.
콜이란께. 아, 질러들 보더라고.
Max.
사구.
장빙.
일곱 그.
다섯 끝.
기대해볼 만한데?
뒤져보라.
하프. 받아.
이 정도는 봤죠?
Die.
떴다 장땡!
하프. Max.
에, die.
콜.
땡잡이!
장땡.
그걸로는 어림도 없지. 좋은 게 왔네? 달려보자고.
하프.
Die.
죽어. 이 정도는 받아야죠. 이길 수 있으려나?
Die! 이런 판도 있어야지.
하프.
받아.
콜.
Die. 이 정도는 받아야죠. 거참.
더 올려도 되고요.
이번 판은 쉬어갈래요.
콜이란께.
콜.
다섯 끝.
가보.
굿빙.
그걸로는 어림도 없지.
하프.
죽어.
콜.
받.
Die.
충분하겠지?
하프.
이번 판은 쉬어갈래요.
뭘까?
멍텅구리 구사!
세륙.
이거 만만치 않겠는걸?
이길 수 있으려나?
Die! 빨리 좀 하지.
아, 질러들 보더라고.
빨리 좀 하지.
이 정도는 받아야죠.
가보.
여덟 끝, 다음 판은 쉽지 않을걸?
죽어. 기본.
하프.
죽어요.
받아. 이길 수 있으려나?
죽어.
이런 판도 있어야지.
먼저 주고요.
기본. 어디 판 좀 키워볼까?
다이, 콜.
콜. 체크 승부다.
충분하겠지? 이 정도는 받아야죠.
죽어. 가보.
구사! 이거 만만치 않겠는걸? 이길 수 있으려나? Max!
맥 승부다.
내 끝.
다섯 끝 장사.
다음 판은 쉽지 않을걸? 좋은 게 왔네? 하프! 달려보자고? 빨리 좀 하지.
먼저 주고요.
콜! 하프! Max! 콜! 콜! 거참. 여섯 끝. 구빙.
망통.
그걸로는 어림도 없지. 하프!
끝발 안 서네. 콜.
안 좋네. 콜! 죽어. 충분하겠지? 쿼터!
뭐 들고 그란디요?
끝발 안 서네.
안 좋네. 죽어. 이런 판도 있어야지.
다이,
어디 판 좀 키워볼까?
판은 그만. 빨리 좀 하지.
받아.
콜. 이길 수 있으려나?
빙.
Die. Die. 이런 판도 있어야지. 빨리 좀 하지.
어디 판 좀 키워볼까?
콜. 죽어. 콜.
다이.
충분하겠지?
이번 판은 그만.
기본. 쿼터. 이 정도는 받아야죠. 삼팔공 구사. 다음 판은 쉽지 않을걸. 죽어.
어.
다이. 빙.
받아.
이길 수 있으려나?
기본.
빨리 좀 하지.
맥스.
안 좋네. 죽어. 이런 판도 있어야지.
이번 판은 그만.
기본.
받아.
콜.
충분하겠지? 기본!
참말로.
이 정도는 해야지. 빨리 좀 하지. 콜. 가보. 구사. 이거 만만치 않겠는걸? 이길 수 있으려나?
빙.
Die.
맥스!
Die. 이런 판도 있어야지. 죽어.
어이.
기본! 빨리 좀 하지.
얼.
가요이.
이 정도는 받아야죠. 거참. 거타.
뭐 들고 그란디요이?
안 좋네. 죽어.
일삼 광땡!
알리.
다음 판은 쉽지 않을걸? 기대해볼 만한데?
다이.
어디 판 좀 키워볼까?
죽어. 빨리 좀 하지.
아네.
달려보자고.
죽어.
아따 받는다게.
거참.
빙 한단께.
풀.
아따 받는다게. 내 패는 가보라네.
알리. 그걸로는 어림도 없지. 기대해볼 만한데?
다이.
빨리 좀 하지.
콜. 콜.
Max.
뭐 들고 그란디요이?
이 정도는 받아야죠.
아따 받는다게.
이길 수 있으려나?
일곱 끝.
가보.
두 끝.
내 패는 가보라네.
그럼 나도 다 방법이 있지.
새끝.
일곱 끝인.
좋은 게 왔네. 빨리 좀
이번 판은
다이.
하지.
그만.
빙.
콜.
받아. 떴다 콩땡. 빙.
아네.
풀. Die.
죽어.
이기기 참 쉽죠? 빨리 좀 하지.
어디 판 좀 키워볼까?
빨리 좀 하지.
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잉.
받아.
싸게 싸게 지르란께.
콜.
콜. 죽소.
이 정도는 받아야죠.
끝발 안 서네.
기본만 려나?
이길 수 있으. 들어오란께.
Die. 콜. 장사.
내 패는 가보라네.
다음 판은 쉽지 않을걸?
달려보자고.
콜.
콜.
다이.
거참. 확인할게요.
죽어.
달려보자고. 빨리 좀 하지.
콜.
안 좋네. 죽어. 구빙.
팔땡.
다음 판은 쉽지 않을걸. 빨리 좀
이번 판은 그만.
먼저 주고요.
하지. 빙.
아들.
받아. 이길 수 있으려나?
Max.
다이.
안 좋네. 죽어. 이런 판도 있어야지. 좋은 게 왔네. 죽어.
크게 크게 가보자고.
받아.
하프.
다이.
빨리 좀 하지.
하프.
콜.
콜.
이길 수 있으려나?
맥스.
빨리 좀 하지.
콜.
알리.
내 끝.
가보.
다음 판은 쉽지 않을걸.